엄마에게 전수받은 기술로 가발을 만드는 아들.
두상대로 떠온 본을 토대로 몰드를 작업, 아니, 만들기 위해서 그 재료인 에폭시를 섞는 거예요.
삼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손재주 하나만큼은 깐깐한 혜숙 씨가 인정할 정도랍니다. 아들이 가장 신경 쓰는 건 두상의 모양을 본뜨는 몰드 작업입니다.
정확하게 만들지 못하면 고객님이 쓰시면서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그 본을 대보고 그 본에 맞춰서 갈아주는 거예요. 가발은 정확한 게 제일 중요하니까요.
모든 과정이 수작업으로 진행됩니다.
고객들의 니즈죠. 그들이 원하는 자연스러움. 음, 나에게 딱 맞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, 내가 만들어야 되겠다는 그 생각을 하게 된 게 이 고객의 만족도를 위해서 그런 거죠.